이 경기 결과를 통해서 자, 마지막 8강 진출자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아, 74년, 73년에 그리고 구력이 30년이 넘는, 20년이 넘는 베테랑 선수들이 만났습니다.
네, 1974년생 박본준 선수인데요. 경기도 안산시 출신이고요. 구력은 20년. 자, 말씀 주신 대로 두 선수 한 살 차이고요. 와, 정말 또 20년 이상의 엄청난 또 구력을 가진 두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네. 자, 왼손 대 오른손 스트로크만. 재밌겠죠?
예.
자, 약간 두껍게 진입이 됐죠.
예.
자, 분명히 이제 좀 왼쪽 레인이 조금 백엔드가 빠르게 반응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광택이 없는 볼로 투구를 하고 있는데 좀 두껍게 진입이 됐습니다.
본선을 6위로 통과한 박본준 선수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왼손잡이 볼러고요. 9 스페어 첫 프레임이었습니다.
자, 깔끔한 스페어를 하고 시작을 합니다.
항상 첫 투구, 첫 프레임 출발이 적잖은 의미를 가지는데 스트라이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박본준 선수가 스페어 처리로 출발을 했습니다. 이에 맞서는 1973년생 최동림 선수입니다. 구력이 무려 33년. 대단합니다. 인천광역시 출신의 최동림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굉장히 빠른 스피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자, 저렇게 되면 이제 스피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이드 부분에 조금 기름이 말라버린 부분을 빠르게 통과해서 진입을 시킨다라는 작전을 갖고 투구를 하고 있죠.
예. 최동림 선수는 구력만큼이나 이력도 화려한데요. 공식 대회에서 퍼펙트 횟수가 무려 10번. 2017년 진승 왕중왕전 우승자이기도 합니다.
자, 대단한 실력자란 얘기죠.
2프레임.
자, 얇게 공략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다른 경기에서도 왼쪽 레인이 조금 더 백엔드에서 반응이 늦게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았는데, 자, 최동림 선수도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좀 얇게 공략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앞서 진행이 됐었던 연습 투구 때도 최동림 선수가 지금 왼쪽 레인에서 뭔가 만족스럽지 않은 어떤 결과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오늘 16강전 왼쪽 레인에서의 첫 투구도 조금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네. 자, 깔끔한 스페어를 만들어야죠.
스페어 성공. 스트라이크 그리고 9 스페어로 출발하고 있는 최동림 선수였습니다.
김태민 선수가 또 관중석에 보이네요.
그렇죠. 16강전을 치르고 자, 아쉽게 탈락을 했지만 같은 팀원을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최동림 선수를 좀 응원하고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네, 같은 클럽의 회원인 걸로 확인이 되고 있죠.
예, 박본준 선수입니다. 2프레임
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박본준 선수도 충주 그리고 원주에서 있었던 3인조전 우승 입상 경력이 있는 선수고요. 충분히 또 우승 후보로 생각할 수 있을 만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아드님인 것 같습니다. 응원을 하고 있는.
막내 아들이 이제 막 볼링을 시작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가족끼리 하기에 참 좋은 스포츠죠, 볼링이란 종목이.
네. 가족의 응원에 또 얼마나 힘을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왼쪽 레인에서 좀 두껍게 진입이 됐는데 어떻게 해결을 해낼지. 던졌죠.
왼쪽 레인 스트라이크!
자, 스트라이크 만들어냅니다. 자, 박본준 선수는 아까보다 좀 더 lofting, 좀 더 던지는 성향을 더 가지고 가고 있어요.
네.
굴리게 되면은 에너지를 헤드에서 써서 뒤에서 백엔드에서 사용할 에너지가 좀 적게 발생하기 때문에 일부러 던져서 hitting을 끌어올리겠다, hitting력을 끌어올리겠다라는 작전입니다.
그렇군요. 최동림 선수입니다.
자, 스피드가 시원해요.
역시 빠른 스피드를 활용해서 또 하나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3프레임까지 친 두 선수의 특징을 보면, 자, 최동림 선수는 그렇죠, 스피드로 에너지를 끝까지 유지를 하겠다라는 거고, 박본준 선수는 약간 lofting, 던져서 에너지를 좀 더 유지를 하겠다.
예. 두 선수의 어떤 확연한 또 특징이 드러나네요.
네, 역시 구력에서 말해주듯이 굉장한 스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최동림 선수 얇아요, 왼쪽이.
야하, 역시 왼쪽 레인은 다르군요.
자, 오른쪽은 마찰 에너지가 어느 정도 적당히 만들어졌기 때문에 진입이 됐는데 왼쪽은 좀 더 뒤에 캐리 다운으로 인해서 그렇죠, 진입이 약간 얇게 되니까, 자, 오히려 상대적으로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훅이 덜 일어나거든요.
네.
거기에 캐리 다운이면 저렇게 좀 많은 핀들이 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최동림 선수는 이곳 인천 구월동에 소재한 볼링장의 또 사장님이에요.
스페어가 자, 깔끔하게.
처리됩니다. 볼링장 대표로서 회원들도 많이 보고 있을 텐데 자, 멋진 경기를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멋지게 잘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
예. 자, 아직까지 오픈 없이 두 선수 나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터키 도전 박본준.
자, 던졌습니다.
4프레임 5 양쪽에 두 핀씩 터키 기회에서 뜻밖의 스플릿이 나왔습니다.
아, 두껍게. 그러니까 이게 던져서 치는 로프팅 볼링이 에너지를 모으는데 그 에너지가 저렇게 좀 많이 모이다 보면 너무 두껍게 들어가는 경향이 있죠.
예.
자, 두 핀을 깔끔하게 처리해냅니다.
첫 오픈이 기록됩니다. 4프레임까지 72점 박본준 선수입니다.
자, 본인이 더블을 만들어내고 난 후에 확실한 라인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스플릿이 발목을 잡는다. 그러면 굉장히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5프레임이 더 주목이 되네요. 왼쪽 레인에 서 있습니다.
자,
5프레임 스트라이크 박본준.
그렇죠.
고민이 좀 되지 않았을까 예상을 했었고 주목되는 5프레임 멋지게 스트라이크로 장식했습니다.
자, 깔끔하네요. 아, 멋지게 응원을 하고 있는 아드님 같죠.
<laughs> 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박본준 선수의 스플릿 이후의 스트라이크 이제 찬스죠. 최동림 선수가 확실한 오른쪽에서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확실한 오른쪽이 있고 왼쪽에서의 약간 얇게 들어가는 그런 부분을 조정을 한다고 하면 최동림 선수는 이제 연속되는 스트라이크로 조금 더 8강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오른쪽 레인은 뭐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관건은 왼쪽입니다.
자, 그렇죠. 이제 본인도 제스처로 왼쪽이 중요하다라는 손짓을 하고 있습니다.
네. 6프레임
해결을 해냅니다.
해결했어요!
해결을 해냅니다.
왼쪽 레인에서의 첫 스트라이크 더블 이어갑니다.
자, 역시 구력이 33년. 그렇죠.
빠른 적응력을 보여주는군요.
그렇습니다. 두 손을 불끈 쥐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최동림 선수가 본선 2라운드 때도 뭐 4게임 모두 꾸준한 점수를 냈었거든요. 230점대, 40점대 그런 안정감이 바탕이 됐기 때문에 토너먼트까지 또 진출이 가능했는데 자, 그런 경기 운영 그대로 또 16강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박본준 선수의 6프레임.
자, 던졌습니다.
박본준 선수도 더블!
그렇죠.
두 선수 똑같이 5프레임, 6프레임 더블을 기록합니다.
자, 로프팅이 대략 한 6피트? 7피트? 에임이 15피트이고 가이드가 6.5피트이기 때문에 가이드 스팟까지 던지고 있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가보겠다는 이번 대회 포부를 밝혔던 박본준 선수였어요. 한 투구 한 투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던졌습니다.
7프레임 결과는 터키!
그렇죠. 자, 지금 확실하게 두 선수가 본인들의 라인이 있어요.
예,
자, 완벽한 라인이기 때문에 조금 덜 실수하는 선수가 8강에 진출할 것 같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오, 대단합니다. 구력도 구력이고 기술도 기술이고.
이 <laughs> 선수들의 지금 최종 점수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이 지금 만나는 게 아니고 결승이나 4강에서 만나야 될 선수들이 지금 16강에 만나지 않았나.
그런 기운까지 느껴지는 가운데 7프레임 최동림.
자, 최동림.
최동림도 해냅니다.
자, 완벽하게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오른쪽에선.
터키에는 터키.
자, 오른쪽 레인은 4번 모두 스트라이크예요.
자, 정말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2021년 진승 아마추어 볼링 챔피언십에서 당시 본선 1라운드에서 탈락을 맛봤었던 최동림 선수였고요. 1년 반 정도가 지난 지금 이미 높은 곳에 와 있고요. 더 높은 곳을 향합니다.
터졌죠? 그렇죠!
됐어요! Four bagger!
야, 이렇게 되면은 최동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초반에 아예 연속된 스트라이크 없었던 게 오히려 본인에게는 유리한 약이 되지 않았나. 또 왼쪽에서 두 번이나 연속 얇게 공략이 된 부분을 확실하게 피드백을 통해 라인 조정을 한 것 같아요.
예. 게다가 이 초반 왼쪽 레인에서 어려움 속에서 또 오픈은 없었고요.
그렇죠.
자, 현재까지 놓치는 핀 없이 가고 있는 최동림 선수입니다. 다시 박본준 선수의 차례 8프레임. 똑같이 4bagger로 대응을 할 것인지. 박본준 갑니다. 4bagger!
자, four bagger. 자, 같은 지금부터 스트라이킹 행진이 끊기는 선수가 좀 불리하죠. 지금 점수 차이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예. 아, 두 선수 대단합니다.
박빙입니다. 박빙.
전혀 이 기싸움에서 밀리지 않겠다는 어떤 마음가짐이 그대로 스트라이크의 결과로 나오고 있습니다.
8핀 차이면은 자, 모릅니다.
모르겠네요, 이거. 예.
자, 저희도 감히 누가 올라갈 거라고 이야기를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못하고 있죠. 못할 것 같은 게 아니라
16강전 마지막 경기인데 이 마지막 경기에서 <laughs> 가장 빅매치가 성사되는 느낌이에요.
빅 게임이죠. Big game.
9프레임.
자, 박본준. 박본준!
프레임 스트라이크!
아! 방금 조금 더 deep outside까지 던져져 갖고 좀 더 두껍게 진입이 되는 게 아닌가 생각했는데 완벽하게 만들어냈습니다.
예.
스트라이크를.
아, 박본준 선수가 5bagger 9프레임까지 멋지게 해결을 해냈고요. 자, 우리 <laughs> 아들도 주먹을 불끈 쥐면서 만족해하네요.
자, 하지만 최동림 선수는 완벽한 스트라이크 라인이 있는 오른쪽에서 9프레임을 맞이합니다.
예. 최동림의 9프레임.
자, 던졌죠.
따 흔들흔들 넘어가지 않습니다.
10번 핀! 굉장히 아쉬워해요. 자, 저게 나갔다면 본인이 먼저 10프레임을 맞이하기 때문에 게임을 빠르게 끝낼 수 있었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아, 10번 핀 안 넘어가요.
아쉬운 10번 핀이죠.
자신 있었던 완벽한 흐름을 쥐고 있었던 오른쪽 레인.
자, 이렇게 되면 8핀 리드였다가 다시 역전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예.
Up and down이 일어나고 있는 프레임이죠.
10번 핀 처리합니다.
자, 깔끔한 스페어가 만들어졌고요.
예. 자, 일단은 최동림 선수의 스트라이크 연속 행진이 9프레임에서 먼저 끝났고요. 10프레임 먼저 진입하고 있는 최동림 선수입니다. 본선 11위를 기록했고 박본준 선수를 상대하고 있는 최동림 선수의 16강전 마지막 프레임. 첫 번째 투구 내려놓았습니다.
중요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죠. 일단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239점까지 만들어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박본준 선수도 스트라이킹 아웃을 해야지 250대지, 만약에 핀이 한 번이라도 쓴다고 하면 계산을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최동림 선수가 스트라이크로 마무리를 해놓으면 그만큼 박본준 선수도 압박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죠. 심리적 압박감을 충분히 줄 수 있습니다.
그 프레임의 아쉬움을 뒤로 하고 다시 반등하고 있는 최동림.
던졌죠? 중요합니다. 그렇죠!
해냅니다.
일단 230대 확보입니다.
예.
자, 스트라이크로 끝나면 239점까지, max 239점.
초반에 약간 고전하기도 했었던 왼쪽 레인 완벽하게 적응을 한 모습이고요. 마지막 투구를 준비합니다.
최동림 선수의 최종 점수가 달려 있습니다.
그렇죠.
스트라이크 239점 확보를 해놓는 최동림 선수입니다.
239점. 자, 239점. 9프레임의 아쉬움은 좀 있지만 상대방을 압박하기에는 충분한 점수입니다.
예.
239점.
최동림 선수가 오픈 없이 클린 게임으로 239점 만들어 놓았고요.
그쵸. 근데 이제 박본준 선수는 하필이면 스플릿이 났던 오른쪽 레인이에요.
아하. 과연 이 부담감을 이겨낼 것인지. 박본준 선수의 10프레임 결과에 따라서 8강의 마지막 주인공이 가려집니다.
자, 뒤에 아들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긴장되는 상황이네요.
던져졌습니다.
제 프레임 갑니다.
손을 떠났고요.
그리고 스트라이크!
그렇죠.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자, 뒤에 있는 아들의 기도가 통했는지 더욱더 집중을 해내고 있는 박본준 선수죠.
네. 16강전 8번째 마지막 경기인데 6번 연속 스트라이크는 처음 나왔습니다.
네. 자, 그만큼 실력이 대단한 선수들이 마지막 16강 8번째 경기를 마무리를 하고 있죠.
10프레임 두 번째.
네, 카운터 미스가 없으면은 스트라이크가 꼭 아니더라도 박본준 선수는 그렇죠.
박본준 멈추지 않습니다.
아, 계산하기 싫다. 깔끔하게 끝내고 있습니다.
네. 아, 10프레임 계속되는 연타를 해내야 하는 부담감을 극복했고요. 연속 스트라이크. 자, 기도가 통했을까요? 자, 아빠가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승리는 확정이 됐고요. 마지막 투구. 마지막 투구까지 완벽합니다.
252점.
와, 대단한 접전이었고요. 멋진 승부였습니다.
아, 굉장히 재밌는 빅 게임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박본준 그리고 최동림 두 선수가 정말 이 볼링의 재미, 매력을 제대로 보여줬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결국 252대 239. 자, 멋진 승부를 펼친 두 선수 이제 경기 종료 후에 서로를 격려하는 또 훈훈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16강전 마지막 경기 승자는 박본준 선수였습니다. 자, 박본준 선수가 8강 남은 마지막 자리를 차지하면서.